차트 분석해준 남자 셀레나입니다. 오늘 살펴볼 종목은 새로닉스 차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고점을 향해서 막 미친 듯이 달려갔다 조정을 받는 종목에 꼭 이제 아, 나는 망했네, 와 이거 어떡하냐 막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죠. 근데 이게 좀 참 안타까워요. 뭐 지금 한 43% 이렇게 마이너스가 되고 있는 구간인데 일봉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근데 저는 이 타점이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여러 부분이 있어요. 이제 뭐냐면 상승파동, 하락파동 다 잘 봐야 되거든요. 근데 일단 상승파동으로 보게 되면 특징이 갭상을 했었던 흔적이 있습니다. 이렇게 갭상. 근데 이 갭상을 하는 흔적을 얘가 지금 메꾸러 내려오고 있거든요. 근데 갭상을 한 곳을 이렇게 메꾸러 오게 되면 반등을 한번 해주는 게 보통 법칙이에요. 그러니까 일정 부분 다 매물대를 소화했다. 그래서 정상적인 가격을 찾았다는 의미로 반등을 한번 해주는 게 일반 매매하시는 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기법이고, 두 번째는 이 자리가 왜 중요하냐면 저점에서부터 고점까지 상승 파동을 쟀는데 이 부분이 대략적으로 한 0.5 구간 정도 되는 구간이에요. 맞아 떨어지는 구간이죠. 그리고 더불어서 하락 파동을 또 재볼만 하거든요. 1시간 봉에서의 하락 파동을 재게 되면 6189번의 저항을 맞았어요. 저항받은 부분을 1대1로 내려보면은 또 요 구간과 겹치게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조금 자리를 기다리면 좋은 타점이 나올 것 같다. 그래서 이 부분을 저는 지금 35,450원에서부터 36,850원 구간까지를 저는 매수 타점으로 좀 기다리는 타점을 좀 잡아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기다리게 된다라고 하면은 1차적으로 저는 이전에 이렇게 꼬리침을 썼었던 구간까지는 줄 수 있을 걸로 보이거든요. 대략적으로 한 26%, 25% 이 정도. 그리고 2차적으로는 이전에 넥라인이었던 50% 정도까지는 바라볼 수 있을 만한 타점이 나와요. 단 이 차트는 갭하락, 갭상승한 것을 메꾸고 다시 한번 밑으로 내려가서 0.618 상승 파동의 눌림이 0.618까지 눌릴 수 있다. 요걸 좀 알고 계셔야 됩니다. 물론 뭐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이전에 고점 부근에서 갭상승을 하게 됐고, 갭상승을 한 것 다시 메꾸러 온 반등 아니냐 이렇게 해석을 하실 수도 있고, 저도 뭐 그렇게 해석을 해서 좋은 자리다라고 저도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근데 차트는 제가 예상했었던 대로 움직이는 게 아니잖아요. 대응을 하셔야 되는 거니까 일전에 움직였었던 파동 기준을 매물대를 잡아놨다라고 하면은 지금에 있는 지금 37,150원 부분이 매수 타점은 굉장히 기가 막힌 타점이 맞습니다. 물론 이 타점을 안 주고 다시 한번 올라가 버릴 수도 있어요. 근데 그런 긴박한 마음이 든다 그래도 안 주면 말지 뭐 이런 생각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, 이 부분이 뚫린다라고 하면 이전에 이 저항선을 많이 만들어 놨었던 부분이 있거든요. 그 부분이 전체 파동에서 618 눌린 구간인 29,600원 구간이에요. 그러니까 26,600원 구간에서는 조금 더 기다려볼 필요가 있다, 이렇게 생각이 좀 들고 있거든요. 그래서 첫 번째로 주목을 하셔야 되는 부분은 37,150원 부분을 첫 번째로 주목을 하셔야 되고, 두 번째로 주목을 하셔야 되는 거는 29,600원 라인을 좀 주목해 봐서 매수 타점으로 좀 잡는 게 좋은 차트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충분히 내려오고 있는 차트이기 때문에 이 내려오고 있는 차트에서 우리가 받칠 수만 있다라고 하면은 뭐 더할 나위 없는 좋은 차트로 보여집니다. 새로닉스 만약에 이 618 구간 밑으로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쳐다볼 필요 없고 손절 끝내고 대응을 하셔야 되는 거고, 786까지는 버티시면 안 됩니다. 786의 움직임 대응을 해봐야지 라고 하면은 이미 우리가 진입했었던 고점에서부터의 차이가 많이 나는, 손익비로부터는 이미 차이가 뭐 마이너스가 40% 50% 나기 때문에 이렇게 대응을 하시면 안 되고, 618 라인이 깨지면은 청산을 바로 하셔야 된다. 근데 우리가 담는 타점은 37,150원, 29,600원 요 라인에서는 담아봐도 좋은 종목인 것 같습니다. 새로닉스 같이 한번 살펴봤는데 여러분들도 같이 대외적인 이제 정보들 같이 분석하셔서 새로닉스 차트 영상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꼭 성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